자, 한 번 열면 멈출 수 없는 즐거운 프링글스 MBC 게임 스타리그 이제 8강전 우리의 첫 번째 경기. 자, Lim Yo-hwan 선수 박서라는 아이디, 그리고 Choi Yeon-sung (Person) 선수 일찌감치 오늘 조인을 해서 Lim Yo-hwan 선수를 기다렸습니다. 자, 오늘 경기의 승자, 단판제 승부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러시아 3에서 판가름납니다. 네, 박서의 진영입니다. Lim Yo-hwan 선수 파란색으로 11시를 가져갔고요. SCV 나갑니다. 시작함과 동시에 SCV 나갑니다. Choi Yeon-sung 선수입니다. 이건 7시에 Choi Yeon-sung 선수고,
이야.
예, 괜히 나가는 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laughs> 예. 예, 뭐 괜히 나갈 리가 없죠. 단판 아니겠습니까, 이번 경기.
예.
이기면은 승자전이거든요.
자, 한 번 건너가면 돌아올 수 없는 프링글스 다리를 향해서
예, 뭐
네.
건너가고 있는,
Lim Yo-hwan 선수는 자신의 색깔을 살리기 위해 뭔가 진짜 굉장히 날카로운 전략을 들고 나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한 번에 찾을 것 같거든요, 7시쪽으로.
무난하게 가지 않겠다라는 거거든요. Lim Yo-hwan 선수가 원래 이런 선수예요.
예. 자, 분명히 Lim Yo-hwan 선수가 무언가를 할 거다라는 생각을 Choi Yeon-sung 선수도 바짝 붙어서
미네랄 클릭해 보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미네랄 클릭해서 미네랄이 1500 이하면 1500 이하면 여기 있는 거고.
확인했어요. 예.
근데 맨 끝이 1500이었어요.
아, 근데 뭐,
예, 맨 끝, 예. 아, 예, 예. 뭐 파악은 한 것 같고요.
예, 확인했어요.
예.
자, barracks. 자, Choi Yeon-sung 선수의 집 한 구석에 지금 barracks를 짓고 있는, 예, 얘는 그, 바람 잡는 거, 바람 잡는 거, 예.
얘는 그냥 가는 거죠. 그렇죠. 그냥 가는 거죠.
예. 자,
만약에 Choi Yeon-sung 선수가 바깥에 나가서 barracks를 짓고, 거기서 마린 하나 정도 생산한 다음 barracks를 띄우는 그런 형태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예. 난리가 나는 거죠.
막으러 오기까지 시간이
예.
아, two
너무 많이
본진
barracks.
걸리게 되고요.
안에서 짓습니다.
아, two barracks. 하나 들어갑니다.
예.
Barracks 하나, barracks 하나. 자, 본진 안에 짓습니다.
네, 그래도 완성 타이밍 자체가 아예 경기를 길게 끌고 가지 않고 그냥 two barracks에서 경기를 끝내겠다라는 그런
Two barracks Lim Yo-hwan 선수도
예, 그런데
뜻이거든요.
뭐가
Choi Yeon-sung 선수가 진짜 수비의 달인이거든요? SCV를 동반한, 진짜 초반 방어 능력은
예.
테란 유저 중에서 거의 최강입니다. 그래서 아, 진짜 임요환 선수가 지금 예, barracks를 전진해서 두 개나 짓고 초반에 승부를 볼 생각을 하고 있는데
Supply depot까지 짓네요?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Choi Yeon-sung 선수의 SCV 가서 지금 본진에 임요환 선수의 본진에 아무것도 없다는 걸 확인했어요. 그렇다면 뭔가 수상하다라고 Choi Yeon-sung 선수의 SCV가 발견합니다.
아, 예.
근데 이게 다가 아니군요. Barracks는 두 개입니다. 두 개. 일단 여기는 불 꺼져 있고. 자, 발견한 Choi Yeon-sung 선수.
Choi Yeon-sung 선수 팩토리 안 올릴 생각이죠. 지금 당분간은. 예, 미네랄에 집중하면서 마린 꾸준히 생산해.
네.
예, 올렸네요.
팩토리 올라갑니다. 팩토리 올라가요. 예.
예. 아, 예, 이거 미네랄, 아, 가스 100만 채취하고 바로 빠진 모습이었네요.
그렇죠. 마린과 SCV로 생산되는 marine과 SCV로 상대방의 몰래 들어온 그 barracks에서 나온 병력들을 맞상대를 해주고 말이죠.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팩토리까지 올린다 상태에서 맞게 되면 그 이후에는 Choi Yeon-sung 선수가 무조건 이기는 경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예.
벙커 지을 것 같은데요.
지금 마린들이 많아요.
예,
자,
벙커 지을 것
벙커까지,
뒤쪽에다 벙커
같은데.
그렇죠.
짓고 있는 임요환 선수.
벙커까지 건설을, 예.
자, 그런데 마린 숫자가 많기 때문에.
SCV를 지금 하나 1.4를 해서 잡았죠. SCV를 잡아내게 되면은 어쨌든 벙커는 완성이 안 되기 때문에 Choi Yeon-sung 선수 입장에서는 자,
예, 예. SCV 하나. 자,
아, 예.
SCV를 잡는 건 중요한데,
살려야겠죠. 자, Choi Yeon-sung 선수가 막아내는 분위기가
아,
아, 아닌데요.
또 와요.
이거는 못
타격이 너무 커요.
또 옵니다.
타격이 너무 커요.
막는 분위기에요. 못 막는 분위기.
예, 예.
예.
이렇게 되면은 벙커가 완성이 되면은 팩토리가 지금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vulture가 나와도 밀어.
예.
SCV를 잡았어요.
자, SCV 잡았는데 Vulture가 났습니다.
잡았어요? SCV를 잡았어요.
자, 여기서 Choi Yeon-sung 선수가 어떻게 defense를 하느냐.
자, vulture 하나가
야,
자, Vulture 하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SCV가 잡힌 게 지금은, 예.
자, 그런데 Vulture 하나 제거하고 팩토리 근처 자리 잡고 있는 임요환 선수의
아, 예. 근데, 예.
아, 예.
병력들.
야, 막는다고 하더라도 피해가 너무 크겠는데요.
데미지가 너무 크죠?
예.
vulture가 지금 화면에 비치고 있는 저 마린들을 다 잡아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vulture가 나온 순간이라면은 막았다라고 자신할 수 있을 텐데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아, 예.
예. 아, 마린 셋. 데미지가 너무나도 큰 임요환 선수, Choi Yeon-sung 선수 뭐 지금 SCV 넷 남았습니다. 넷!
야, 누구나 이 경기는 러시아워 이기 때문에 또 러시아워 최근에 GG!
넷, 셋! 아, GG!
야!
Choi Yeon-sung! Choi Yeon-sung 선수 GG 선언! 임요환 선수가 Choi Yeon-sung 선수에게 경기 시간 4분 35초 만에 뭔가 또 한 수를 가르쳐줍니다. 나를 상대로 방심은 용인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임요환 선수.